안녕하십니까. 주린이 멋대로 분석하는 방송 또내일은 이지주입니다. 제가 오늘 몸이 그렇게 좋진 않아서 간단하게 짧게 영상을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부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자동차 부품 관련주들이 전부 다 일제히 하락을 했습니다. 네, 현대차와 기아차를 필두로 해서 자동차 부품주들이 전체적으로 하락을 했죠. 네, 그 이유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그 애플카에 대한 현대차의 공시가 떴어요. 네, 이 관련 뉴스가 나온 지 벌써 한 달이 지났나 봐요. 네, 한 달 뒤에 공시를 하겠다라고 했었는데 오늘 공시를 했습니다. 현대차에서 애플과 자율주행 차 관련 협의를 안 하고 있다라고 공시를 띄웠죠. 근데 그 짧은 공시만 가지고 현재 어떤 상황인지는 저희는 잘 모릅니다. 네, 그와 관련된 추측성 기사들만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이 뉴스들에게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기보다는 차트를 보시고 이게 더 갈 건지 말 건지 그렇게 대응을 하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어차피 지금 뉴스가 정확하지 않은 뉴스들이기 때문에 굳이 거기에 이끌려 다닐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현대차하고 기아차를 한번 볼 건데, 사실 제가 대형주는 잘 하진 않습니다. 네. 정확하다고 말씀드리기가 제가 어렵기 때문에 잘 하진 않는데 일단 중요한 얘기만 해드릴게요. 지금 현대차 차트입니다. 네, 현대차 일봉인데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그 부품주들하고 차트 모양이 비슷해요. 현대차도 가장 중요한 봉이 있죠. 네, 바로 이 봉입니다. 네, 이 봉의 시가 24만 500원. 네, 여 위에 올라와 있어야 현대차는 더 갈 수 있는 거고요. 그렇지 못하면은 접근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최근에 보여드렸던 현대모비스 한번 볼까요? 네, 현대모비스도 중요한 봉이 하나 있어요. 네, 바로 이 봉이죠. 35만 8,500원. 네, 위에 올라왔을 때 접근을 하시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한 이유가 있어요. 현대차도 그렇지만 현대차 월봉을 한번 보실게요.
네, 지금 보이시나요? 네, 약 300% 넘게 상승을 해줬는데, 물론 현대차 같은 경우는 여기서 한번 조정을 받았습니다. 네, 그렇지만 이미 많은 상승을 해줬어요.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현대차에 관심을 갖기보다는 조금 낮은 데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에게 관심을 갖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기아차도 마찬가지죠. 기아차 월봉을 보시면은 지금 여기서 한번 조정받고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8개월 동안 쉼없이 상승을 해준 종목이에요. 기아차 같은 경우는 이제 조정받을 때가 됐죠. 네, 이 뭐 거의 직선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현대차와 기아차, 또 그와 관련된 부품주들, 특히 그 대형주들 있죠. 네, 현대모비스, 만도, 뭐 한온시스템, 뭐 네, 그런 종목들. 네, 그런 종목들은 이제 고점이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시는 것도 네, 아니, 지금 들어가시는 거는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 현대차나 현대모비스 같은 경우 뭐 이런 중요한 봉이 기준선이 될 만한 봉이 있지만 사실 여 위에 올라오더라도 상승폭은 그렇게 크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20% 이상은 상승이 힘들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현대, 기아차 또는 그와 관련된 부품주들이 이제 어디까지 상승을 했다가 조정을 어디까지 받을 건지를 생각을 하시고요. 네, 조정이 마무리가 되면은 그때 다시 들어갈 수 있는 자리를 보고 들어가시는 게 옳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카카오 게임즈처럼 이렇게 바닥을 다지고 올라오는 종목들이 이제 여러분들에게 관심 종목이 돼야 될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카카오 게임즈 같은 경우는 네, 8% 정도 상승을 했죠. 물론 네, 조금 밀리긴 했습니다만은 정확하게 이 고점 돌파한 부근에서 상승했다가 조정받고 지금 괜찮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종목들이 슬슬 이제 움직이고 있어요. 네, 빅히트 같은 경우는 네, 잘 올라가줬죠. 네, 그래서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도 이렇게 좋은, 뭐 크지는 않겠지만 네, 천천히 나름대로 잘 상승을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제가 더 찾을 수 있는 그런 눈에 보이는 그런 종목들이 있으면은 여러분들에게 더 소개를 시켜 드릴 거고요. 일단 네. 뭐 제가 영상을 이 자동차 관련 주들을 영상을 올리면 뭐 조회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뭐 현대기아차에 특별히 그렇게 관심이 많으신 건 아닌 것 같아요. 뭐 다행히도. 네. 그래서 혹시나 현대기아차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면은 네, 한 번은 조금 더 남은 것 같긴 합니다. 한 번 정도. 네, 그때 정리를 하시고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기아차는 한번 고점을 돌파를 해서 조금 위험하긴 한데 어쨌든 조금 이익이 날 수 있는 자리에 오게 되면은 정리하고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카카오게임즈는 네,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죠. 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건강을 되찾고 다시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 때 찾아뵐게요. 네, 감사합니다.